비빔면에 넣을 회를 일단 다 썰어놨습니다.
입질하자 입질하는 느낌.
안녕하십니까, 뚠뚠입니다. 오늘 제가 먹을 먹방은요, 음, 일단 비빔면이랑요, 비빔면에 회까지 올려가지고 이런 식으로 이제 토핑을 했고요. 그 다음에 돈가스까지 한번 해서 제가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이 회 같은 경우에는요, 라운드 폼파노라고 해서요, 낚시터나 그런 데서 이제 많이 잡히는 어종으로서요, 여름 어종인데 약간 식감이 아삭아삭하고 약간 기름진 맛이 있어요. 근데 이제 약간 호불호가 많이 갈리는 회이기 때문에요, 한번 드셔볼 분들은 한번 드셔보는 것도 나쁘진 않아요. 자, 그럼 한번 맛있게 먹어볼게요.
내가 바로
자, 회하고 섞어서 한번 먹어볼게요.
혼자여도 외롭지 않아. 이게 바로 먹방 라이프.
돈가스도 일단 썰어보고요.
라면 끓여 파라솔 아래 감성 속
자, 일단 비빔면부터 한번 먹어보겠습니다.
뚜뚜니 텐션 폭발.
오.
낚시하고 먹방하고 혼술까지 완벽해. 뚜니의 꿀잼 채널 뚜니의 놓치지 마. 구독 좋아요 알림 설정 꾹 눌러줘.
음.
안주 한 입 소주 한 잔 혀끝에 퍼지는 감동.
음.
직접 잡은 회 한 점에
와, 식감이 아주 끝내줍니다.
행복 터져.
자, 이번엔 돈가스도 한입 먹어보고요.
고기 올려 소주 한 잔. 먹는 재미 보는 재미 뚜니표 낚시 먹방 예술이야.
음.
빠져든다 빠져든다 넌 이미 입덕 완료.
맛이 끝내주네요.
낚시 먹방
자, 돈가스 하나 먹고요, 더.
텐션 폭발.
음.
낚시하고 먹방하고 혼술까지 완벽해. 뚜니의 꿀잼 채널 뚜니의
자, 이제 비빔면 하나 먹고요.
구독 좋아요
칼비빔면이죠, 정확한 거는요.
꾹 눌러줘.
음.
뚜니야 뚜니야 뚜니의 낚시 먹방 뚜니야 뚜니야 낚시는 예술이야.
음. 이게 낚시 좋아하시는 분들은 아무래도 다 아실 거예요. 이게 비빔면이나 그런 거에다가요, 회 넣고 이제 비빔장 같은 거 하나 이제 살짝 추가해 가지고 비벼 먹으면요, 정말 맛있어요. 한번 드셔보시면은 정말 후회 안 하실 거예요. 저도 낚시를 한 지 한 십 년 정도가 됐기 때문에요, 거의 뭐 이런 거는 자주 먹었기 때문에 항상 맛있더라고요, 먹어보면. <laughs> 음. 음. 아, 아, 진짜 낚시 갔다 오고 그 다음날에 이렇게 회에다가 이런 식으로 먹으면은 좀 좋-, 좋아요. 엄청 맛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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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음. 확실히 칼빔면의 약간 매콤함과 그 다음에 이 라운드 폼파노 회의 아삭함이 이제 섞이니까요, 입에서 아무래도 춤을 추는 것 같아요. 음. 음. 자, 돈가스도 한번 보여드릴게요. 음. 아, 이제 마지막 입이겠네요. 다 먹었네요. 자, 비빔면 마지막까지 먹어볼게요. 음. 아, 맛이 끝내주네요, 진짜. 아. 자, 오늘도 그러면은 일단 칼빔면에 회 하고 그 다음에 돈가스까지 오늘도 정말 맛있게 먹, 먹었고요. 음, 여러분들도 이 칼빔면이나 아니면 비빔면에다가 회 넣어서 한번 비벼 보시면은요, 정말 맛있으니까요, 한번 꼭 드셔보세요. 오늘도 맛있는 한 끼 잘 먹었습니다.